안녕하세요. 베리베리팜 라리입니다. 오늘은 7월 28일 월요일이고요. 정말 뜨거운 나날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낮에 일하면 정말 죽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불가피하게 1시부터 베트남 분들이 시간이 된다고 해서 오늘 이제 수확을 하려고 하는데요. 아마 오늘이 2025년에 그 일꾼들을 모시고 하는 수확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서 영상으로 남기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는 올해 제가 수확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 제품종에 대해서, 그 다음에 시장에 대한 내용들 같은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품종은 극만생종 라스트콜이고요. 가지가 직립성으로 위로 쭉쭉 크기 때문에 이렇게 열매가 달리면 좀 축축 처지는 그 확률이 좀 높아요. 작년에는 8월 5일에 블루베리 수확을 다 마쳤는데, 라스트콜까지, 극만생까지 마쳤는데, 올해는 8월 15일 정도에 다 마칠 것 같아요. 오늘 수확하고도 아마 이제 마무리까지 하려면 8월 15일 정도까지 마칠 것 같습니다. 올해 봄에 갑자기 5월달에 엄청 추웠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대한민국 블루베리 수확기가 노지의 기준으로 한 열흘 정도는 늦어진 것 같아요. 극만생종이 보통 이제 인기가 없었던 이유는 수확할 때 너무너무 더운 데다가 지금은 이제 포도하고 그 복숭아들이 나오잖아요. 게다가 이제 미국 블루베리들이 치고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시장성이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인기가 없었는데, 블루베리 생과 수요, 국산 블루베리 생과 수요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빠른 속도로 급상승선을 여전히 타고 있고, 사실은 블루베리로 귀농하신다고 그럴 때 제가 걱정을 많이 하고 폭락을 항상 예상했는데 그 폭락이 오질 않더라고요. 하고 있어서 이 아이에 대한 관심도 엄청 많아지고 있고, 저희도 현재 극만생종 얘네들을 이제 조성한 그 거대 농장이 있는데, 거기에서 저희한테 납품하는 걸로 쿠팡 새벽 배송 현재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죠. 체험 농장도 많이 문의 오고 그러시더라고요. 흰불나방이 또 이제 알을 또 열심히 까고 있네요. 한동안 잡다가 좀 잠잠하다 싶었는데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바로바로 없애지 않으면 블루베리 열매를 익히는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진짜 잎사귀가 금방 사라지죠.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는 거는 탑쉘프라는 품종인데요. 제가 좀 올해 열매 꽂는 전지를 좀 게으르게 했거든요. 그리고 꽂는 전지는 좀 게으르게 했지만 열매를 솎음하고 그 다음에 꽃 솎음 정도는 해줬는데, 얘 탑쉘프 같은 경우에는 익은 열매를 따기가 참 힘들었어요. 보면 지금도 이게 애매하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그러니까 일꾼한테 일을 시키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얘는 꽂는 전정을 조금 더 빡세게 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잎과 열매의 비율을 잎이 10개, 열매 하나 정도로는 분명히 가져가 줘야 되겠다라고 반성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얘는 더 느리지는 않겠다. 나하고는 스타일이 안 맞는다. 저는 좀 계속 매달렸다가 한꺼번에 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는 토양 재배에 훨씬 유리한 것 같다, 화분 재배보단. 그리고 또 올해 또 차이를 느낀 건 블루리본 같은 경우에는 꽃눈 하나에 열매가 한 5개 정도 좀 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 탑쉘프 같은 경우에는 꽃눈 하나에 열매 10개 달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꽃눈 전정을 더 해야지 잎과 열매의 비율을 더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반성을 제가 했어요. 그래서 너네들은 내가 내년 휴면기에 꽃눈을 더 많이 없애줄게. 가지째 수확을 합니다. 어차피 하계전정을 해야 돼서 저한테는 시간이 정말 너무너무 아까워서. 이거 보이시는 거는 블루 리본이라는 품종인데요. 블루 리본이 올 봄에 제 속을 좀 많이 썩였어요. 올 봄은 4월 달에는 갑자기 서울에 눈이 오기도 하고, 5월 달에는 봄 날씨가 너무 썰썰해서 진짜 벌들이 안 올까봐 되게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블루 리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얘가 굉장히 가지가 왕성하게 막 나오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봄에 가지가 늦게 나오는 거예요. 봄 날씨가 좀 썰썰해서 그런지 뿌리가 아무래도 좀 덜 깬 상태에서 가지 쪽이 너무 왕성하니까 그게 좀 불일치가 일어났나? 그런 그 현상이 좀 발생을 해서 제가 올해는 블루리본으로 좀 소가리를 했고요. 네, 그 뿌리에 물 올릴 때 좀 뿌리 물 올라오는 거랑 가지 물 올라오는 거랑 좀 같이 자랄 수 있도록 그거를 좀 일치시켜 주기 위해서 블루베리 가지치기를 좀 더 빡세게 해줄 생각이에요. 이런 것도 열매도 다 이제 따버려야 되죠. 이렇게 열매 달려 있는 거는 익힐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없애 주셔야지 얘네들이 이제 2차 성장을 하고, 물론 지금 하는 2차 성장에서는 꽃눈을 만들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새로운 출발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관심이 많으신 것 중에 하계 전정을 하고 내년에 바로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꽃눈은 그럼 과연 언제까지 하계 전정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데, 제가 관찰하고 그동안 그 학교 블루베리 학교나 아니면 제가 유튜브나 이런 걸 다 찾아보고 관찰한 결과 한 7월 20일 정도까지는 수확하고 이렇게 전정을 하면 거기에서 새로 발생한 가지에서 꽃눈이 발생 가능하다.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전 예전에는 벌레 무서워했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무서워요. 쐐기도 안 무섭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적응을 해서. 야, 시끄러! 시끄러! 너네 뭐야? 아, 오늘도 덥네요. 더워. 블루베리 농부님들 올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